지난 주간에 저희 지역에서 한 집사님의 손에 이끌려 등록하신 한 노성도 한 분과 잠시 인사를 나누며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어르신께서 하시는 말씀이 마지막으로 저를 좀 당황스럽게 하였습니다. 그분의 말씀인 즉슨 마지막에 아이고, 어찌 젊은 나이에 이렇게 목사가 되셨을꼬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일찍부터 헌신하고 신학의 길을 시작을 했지만 전도사에서 그리 어려워 보이지 않게 여겨졌던 목사가 되기까지 18년이 걸렸습니다. 제가 많이 부족해서였겠지요. 제가 가르쳤던 학생이 큰 집회 청소년 수련회에 갔더니만 저보다 먼저 목사가 되어서 저에게 와서 인사를 하는 경우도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긍정적으로는 목사가 된다는 것이 저에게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역자로 헌신하였다고 해서 어찌 긍정적인 생각만 할 수 있겠습니까? 저 또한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숱하게 많았습니다. 남들은 쉽게 되는 것처럼 보였던 목사의 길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멀게 그리고 높게 보일 때, 때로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지게 될 때, 휴가 기간에 들른 어느 작은 교회에서 그 수요예배 시간에 한 분의 목회자의 말씀을 듣고 큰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큰 주제는 저와 같이 기나긴 암흑 같은 터널을 지나고 있는 분들, 진학과 직업과 가정의 문제들 속에서 미래가 불투명하고 또한 답답하며 도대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나라는 존재를 알고나 계시긴 하실까라고 반문하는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제가 펼쳐든 성경 본문이 공교롭게도 창세기가 아니라 출애굽기였습니다. 그때 느낀 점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여정이라는 것이 우리 믿음의 일평생과 너무나도 닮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끊임없이 선택과 결단 앞에 울부짖다가 열의 아홉은 하나님의 뜻보다는 욕심에 따라서 하나님을 배반하기 일쑤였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에서 벗어나서 출애굽을 했습니다. 이제 이들은 약속의 땅으로 나아갑니다. 흉흉한 홍해도 하나님께서 멋지게 가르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전하게 건너고 적군 애굽의 말과 군병들은 홍해의 거대한 파도에 휩쓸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애굽은 말과 군병들을 자랑하던 거대 국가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홍해 앞에서 싹 쓸어버리셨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온 백성들은 그 하나님 앞에서 춤추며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출애굽기 15장 1절과 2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은 이 사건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지도상으로는 매우 가까운 길이었지만 그쪽 길이 블레셋 사람의 땅이었기 때문에 블레셋 군인들과 전쟁이라도 붙어버리면 연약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며 가까이에 있는 애굽으로 금세 되돌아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짧은 길을 선택지 아니하시고 홍해의 길로 둘러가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성경 출애굽기 13장 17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르 광야로 들어가 사흘길을 가서 이른 곳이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 23절의 마라라는 곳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 중에 만나게 되는 부족함에 담긴 지혜, 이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의 인생길에서 마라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라는 어떤 곳입니까? 그곳 물이 써서 도저히 마실 수가 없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흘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하여 계속해서 뜨거운 사막을 걸었기에 대단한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죠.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광야로 다니는 동안 의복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고 발도 부릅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에게 부족한 것이 생겨났습니다. 뭔가 없는 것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그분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가운데에서도 부족의 순간을 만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전혀 부족함 없이 가득가득 채우셔야만 하는데 어느 순간 뭔가 굉장히 목이 마르고 애타게 찾아지는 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때는 다른 어떤 것이 있어도 소용이 없는 것이죠. 물이 있어야 하는데, 단물이 필요한데 쓴물만 있게 되면 그 인생도 쓴 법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15장 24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우리가 읽었던 15장 1절과 2절, 그리고 그 이전 사건이 무엇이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며칠 전까지만 했어도 그렇게 하나님을 기뻐 뛰며 찬양하던 그들이 부족을 만나는 그 순간 즉시 원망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구원했고 그들의 적병을 홍해물에 다 쓸어버렸던 그 기적과 같은 사건을 목격하였던 이스라엘 백성조차도 며칠이 지나지 않아 그들의 부족을 느끼는 순간 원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오늘 본문 25절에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죠. 그 나무를 물에 던지니 물이 달아졌습니다. 결국 물이 달아지는 그 방법이 먼 곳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옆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시니 그 앞에 있던 것이 해결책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풀어지지 않는 그 어떤 문제도 하나님이 지시하시면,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하나님이 선택하시면 그것이 우리의 삶의 해결책이 될 줄 믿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의 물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단순히 문제가 해결되어진 것만으로 끝내서는 아니 된다라는 것입니다. 25절 후반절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여기서 시험한다라는 것은 연단하여 성장시킨다라는 뜻입니다. 문제가 생겨난 곳, 부족함이 생겨난 곳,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의 한계가 드러났는데 바로 거기서 하나님이 가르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고난과 부족의 장소가 나타난 그곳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가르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마라, 즉 인생의 쓴맛을 만날 때가 오게 되는데, 마라를 만나면 실망하고 낙담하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꼬 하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여기서 우리를 가르치시겠구나라는 믿음의 반응을 드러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바로 거기서 우리를 성장시키시는 곳으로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행로 중에 신광야에 가면 마라와 똑같은 사건이 다시 등장을 합니다. 마라에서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의 문제였다면, 신광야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라는 문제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마라의 기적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의 문제 앞에서 충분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지지만, 이스라엘이 먹을 것이 없어 나타나는 반응을 우리가 한번 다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6장 3절로 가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처럼 광야의 생활 중에 끊임없이 반복되어지는 이스라엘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두 가지는, 첫째가 애굽이 더 좋았더라는 것입니다. 기껏 종살이에서 구원의 자유민이 되게 해주었더니 노예 생활의 애굽이 더 좋았다라는 것입니다. 둘째가 죽이려고 여기에 데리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죽이려고 구원했다라는 것이죠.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태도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합니까? 지금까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던 때가 언제입니까? 그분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없었더라면 지금 우리는 어떤 모습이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혹 지금 잠시 잠깐 겪게 되는 어려움과 문제 앞에, 현실적 부족과 결핍 앞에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분을 원망하는 자리에 서 있지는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차라리 예수 안 믿었을 때가 더 좋았을 것인데 이렇게 힘들게 하려고 하나님은 날 구원하셨나? 이렇게 한탄하고 앉아있지는 아니합니까? 부족을 경험하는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은 특별한 뜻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먹을 것이 없는 신광야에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가르치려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마라와 신광야에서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의 문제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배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믿음은 일순간에 자라나지 않는 것입니다. 끊임없는 훈련과 반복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온전해지고 견고해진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의 순종으로 완성되어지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결코 한 번의 성공과 한 번의 순종으로 자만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로 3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얼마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까? 그런데 이 말씀의 내용과 주제는 인간의 삶 속에 있어서 가장 기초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바로 그 고민, 우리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마라와 신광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8장 3절 하반절 말씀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부족하고 궁핍하고 또한 그러한 열악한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은 우리의 삶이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깨닫게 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평안할 때에는 하나님께 잘 엎드리질 못합니다. 자기 생활 하느라 바쁘죠. 하지만 무언가 다급하고 잘 풀리지 않을 때, 그때가 되면 하나님 앞에 울며 불며 무릎을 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중에 기도의 선을 넘을 때가 몇 번이 있을 것입니다. 자녀가 입시를 준비할 때, 딸 시집 보낼 때, 이러한 때 몇 번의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고비를 만날 때 우리는 그 기도의 깊이와 넓이와 한계를 훌쩍 뛰어넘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라의 쓴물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바른 반응을 보이는 것이 우리가 마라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사실 그때는 마라의 쓴물이 마지막 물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쓴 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15장 27절에 읽었던 그 말씀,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어디에 도착하게 됩니까? 엘림이라는 곳입니다. 마시지 못하는 쓴물이 있는 마라에서 이렇듯 물이 있는 엘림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마라가 그의 인생들 가운데 끝인 줄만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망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불평할 수밖에 없었는데 조금만 가니까 바로 엘림이 나오더라라는 것입니다.
이 엘림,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 곳입니다. 그곳을 모세가 만일 미리 알고 가서 사진이라도 몇 장 찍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며 불평할 때 내 이놈들 사진을 쫙 펼쳐놓고 봐라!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방식이 이런 방식이다. 조금만 참고 인내하고 가다 보면 이곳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여러분이 고생하며 수고할 때 우리의 앞에 그 일들을 쫙 펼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면 우리는 지금의 눈물, 고통 충분히 참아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사용하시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마라에서 갑자기 나타난 쓴물은 능히 우리로 시험케 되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은 마라의 쓴물을 만날 때가 있으면 엘림의 물샘을 만날 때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될 줄 믿습니다. 살다 보면 좋은 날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장래의 일을 모르게 하셨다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이 모르게 하셨으니 굳이 우리가 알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하는 복음성가 가사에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의 일도 나는 모릅니다. 불행이나 요행함도 나의 뜻대로 못합니다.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을 잡아 주소서라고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마라의 쓴물을 만났을 때 엘림의 물샘과 종려나무를 몰랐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원망과 불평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겪게 하심으로 다음에 또 마라를 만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엘림을 준비시켜 주실 거야 하며 참고 견디며 하나님이 준비하신 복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삶에서도 엘림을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녀들의 대학 합격, 취업, 승진, 결혼, 부흥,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살면서 누리며 지나가는 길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거기서 위로를 받고 공급을 받고 힘을 내서 다시 우리의 최종 목적지로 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엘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치고 집 짓고 살지 않았다는 것이죠. 또다시 부족한 것을 만날지라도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하나님께 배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우리가 영원히 정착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지나가는 곳이니까 실망할 필요도 대만족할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배우게 되고 또한 믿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시내산으로 가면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을 듣게 되고 더 깊은 관계와 교제 속으로 들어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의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은 쓴물이 있는 마라도 있고 물샘이 있는 엘림도 있고 먹을 음식이 없는 신광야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의의 길로, 옳은 길로, 정직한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 그 인도하시는 길에 마라의 쓴물을 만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놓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길도 과정이라는 것이죠. 배워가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의지하고 가면 내 옆에 있던 것을 갑자기 해결책으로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에만 집중되어져 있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 중에 만나게 되는 단물과 쓴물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로 나아가다 보면 축복의 땅 가나안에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기쁨을 기대하며 지금의 부족을 서로가 채워주며 격려하며 한 걸음씩 힘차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에서 만나게 되는 쓴물과